안녕하십니까, 박배웅입니다. 상법 개정에 대해서 많은 얘기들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사의 충실 의무란 도대체 무엇인가, 그걸 갖다가 많은 얘기들이 있었는데 이걸 갖다 정확하게 우리 성균관대 법학전문대학원 명예교수 최준선 씨가 정리를 해놨네요. 그러니까 야당에서, 더불어민주당에서 이사의 충실 의무를 갖다가 회사에 제한시키지 말고 주주에게도 충실 의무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얼마나 법리가 제대로 정리되지 않는 상황이었는가, 이해를 못한 상황인가 갖다가 내가 이걸 잠깐 읽어보고 이제 웃음이 나왔었는데, 상법에서 이사의 충실 의무란 최선을 다해 회사에 충성하는 의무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실은 저도 이제 부끄럽지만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충성한 의무다고. 이사와 회사 간의 이해가 충돌할 때 회사의 이익을 우선해야 할 의무가 충실 의무다. 얼마나 명확하게 정리가 됐습니까? 그런데 그게 상당히 오랫동안 얘기가 있었는데 이걸 갖다가 이제 이렇게 이제 우리 최준선 교수님이 정리를 하셨네요. 참 그래서 이제 조금 지금 보니까 부끄럽네요. 저도 이제 뭐 이쪽 계통을 공부했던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잠깐 이제 이사가 주주에게까지 어떻게 충실해야 되는가, 막 이것만 이제 생각하면서 방송을 한두 번 한 것 같은데, 자, 이사와 회사 간의 이해가 충돌할 때 회사의 이익을 우선해야 할 의무가 충실 의무다. 이렇게 명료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회사와 이사 관계는 근로관계가 아니라 이임관계다. 상법 제382조 제2항. 이임인은 회사고 수임인은 이사다. 수임인의 의무는 민법전에 적혀있다. 바로 선관주의 의무, 즉 이임의 근본 취지에 따라 선량한 관리자주의로서 이임 의무를 처리할 의무다. 맞습니다. 이제 읽어보니까 이제 공부할 그런 뭐 기억이 나네요. 한국 상법은 일본 회사법에 따라 제382조의 3을 1998년 신설했다. 학설은 충실 의무는 선관주의 의무를 부연하거나 한층 명확하게 하는 것일 뿐 양자는 동일하다고 보는 견해와 선관주의 의무와는 다르다는 견해도 나눈다. 다르다는 견해는 충실 의무를 경업금지, 이사의 자기거래, 이사의 보수 결정 등의 경우에 부담하는 의무로서 이사가 그 지위를 이용해 회사의 이익을 희생하면서 사익을 도모하지 않아야 할 의무라고 해석한다. 동일하다는 견해는 이사가 선관주의 의무로서 이임사무를 처리하면 회사의 이익 우선은 당연한 것이고, 그가 사익을 우선하면 그 자체가 선관주의 의무를 다하는 것이 아니기에 양자의 구별은 무의미하다고 본다. 일본 학계의 다수설과 판례가 후자에 따른다.
그런데 2011년 상법 개정 때 위에서 말한 세 가지 외에 회사의 기회 및 자산의 유행금지 규정이 신설됐고 이사의 자기거래도 이사 등과 회사 간의 거래로 강화하면서 충실의무와 내용이 훨씬 구체화돼 서로 다르다는 견해가 힘을 얻었다. 그러나 어느 견해를 갖더라도 이 충실의무 규정은 어디까지나 이사와 회사 간의 이해가 충돌할 국면에 적용되는 규정이라는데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은 없다. 충실 의무란 막연히 회사에 충성할 의무가 아니라는 말이다. 일본, 미국 등 다른 나라에서도 해석과 똑같다. 한국 판례는 통상 이사의 직무상 충실 및 선관 주의 의무라고 붙여 씀으로써 양자를 동일시했다. 다만 대표이사가 자기 소유 토지를 회사의 비용을 들여 조성한 뒤 대지 현황을 기준으로 회사에 매도한 행위는 대표이사의 충실 의무에 위배되는 행위라고 판단했다. 맞겠네요. 회사의 이익을 해치고 이사의 사익을 도모한 것으로서 이사의 이해충돌 거래이기 때문이다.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발의한 상법 개정안은 이 충실의무 규정을 고쳐 주주의 비례적 이익을 위해 이사가 충실의무를 부담하는 것으로 하자고 제안했다. 그래야 기업 지배주주의 탐욕으로부터 소수 주주를 보호할 수 있다는 것이다. 23일에는 의원 8명 공동주최로 토론을 개최한다. 그런데 이 법안이 다루는 내용은 이사와 회사 간 또는 이사와 지배주주나 소주주 간 이익 충돌 문제가 아니라 지배주주와 소주주 간의 이익 충돌 문제다. 그렇다면 미국 판례에서 가끔 인정되는 지배주주와 소수주주 간 이익 충돌 문제와 씨름해야지. 이사의 충실의무 규정이 상법 제382조의 3을 고치지 않은 것은 타당하지 않다. 지배주주와 소수주주 간 충돌 문제를 왜 이해 충돌의 당사자도 아닌 MN 이사에게 뒤집어 씌우느냐. 상법학자 대부분은 소수주주 보호가 필요한 경우는 있다는 것을 인정하지만 비례적 이익이라는 개념조차 모호하고 법체계를 파괴하는 이 법안을 지지하지 않는다. 아주 맹쾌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번에 이제 어떤 보니까 그러니까 주주들, 이제 소수 주주들을 물론 보호를 해야 되겠죠. 해야 되겠지만은 만약에 그걸 갖다 너무 그쪽 길어지면은 즉 말해서 회사의 다수 큰 주식을 갖고 이 사람들이 어떤 회사의 경영에 대해서 결정하게 되면은 즉 말해서 이번 해 말고 다음에 그 다음에 미래를 보고 결정해야 되는데 그때 회사의 아주 중대한 이익을 중대한 문제에 대해서 결정해야 돼. 그런 결정을 할 때는 잠시간 주식이 또 떨어질 수도 있고 많이 많이 투자가 돼야 되니까. 그때 뭐 한번 잠깐 샀다가 팔고 하는 그 소수 소액 주주들까지 전부 다 이제 보호를 한다 그러면은 그냥 1년 360일 매일 소송이 걸리지. 그렇지 않아도 로스쿨 제도를 해갖고 변호사들 많이 배출돼 갖고 있는데, 전번에 우리 저 뭐 국회에서 주식거래 뭐 가상화폐 거래했던 뭐 그 친구 어떤 보니까 몇 년 동안 100만 원씩밖에 못 벌었다고 그런 것 같은데, 그런 사람들이 달려들어갖고 소액 주주들, 금방 오늘 샀다가 내일 모레 팔 사람들 쟁의 붙여갖고 만약에 회사를 상대로 소송이 나오고 그런다면은 회사가 견뎌나겠어요? 그렇지 않아도 지금 여러 가지 규제하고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얼마나 기업하기가 힘드는데, 우리 최준선 그 교수님이 아주 명료하게 정리를 했는데, 이 부분이 잠깐 여기에 나오는 게 아니고 정말로 관련 있는 사람들이 막 토론해야 국민들한테 아, 상법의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건 382조 3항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이거 손 대면 안 되겠구나라는 것을 국민들 다수가 좀 이해를 할 수 있도록, 그래야 국민들이 정상적인 시각에서 객관적이고 상식적인 그런 문제에 대해 지지를 하지. 이게 전달이 제대로 안 돼 있고, 이거 보니까 돈 있는 놈만 보호하는 법이었네? 이렇게 생각해 버리면은 이렇게 엉뚱하게 법이, 즉 말해서 지금 당사자도 아닌 이사들, 이런 사람들이 어떤 충실 의무가 회사하고 이익하고 이익 충돌이 돼 있을 때 자기 절제를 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 같은데, 이걸 갖다가 개별적인 주주들한테 주주들한테도 책임을 지게 만든다고 그러면은 회사가 운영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걸 왜 지금 얘기들을 안 하고 있는지 그걸 모르겠어요. 정부에서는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나, 이걸 누가 정부에서 시작했다고 했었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이 발의했구나. 이런 법을 만들기 전에 지금 뭐 필요 없는 것들 한다고 막 모여서 얘기들 하고 막 그러는데, 이런 데 집중해서 토의를 하는 그런 국회의 모습이 보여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